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안식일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안식일 평안하고 행복한 안식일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미가 114장 부르시겠습니다. 찬미가 114장입니다.
저녁 일몰의 신비한 광경 또 일출의 아름다움, 그런 모든 것보다 더 놀라운 것 주님 날 사랑하시는 것. 오 놀라운 일 참 신비한 사실 주님 날 참 사랑하신. 오 놀라운 일 참 귀한 섭리 주님 날 참 사랑하신. 봄과 가을의 신비한 변화 저 하늘과 해와 별들 그런 모든 것보다 더 놀라운 것 내 맘속에 싹트고 있네. 오 놀라운 일 참 신비한 사실 주님 날 참 사랑하신. 오 놀라운 일 참 귀한 섭리 주님 날 참 사랑하신.
다음 찬미는 371장 부르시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언약하신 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구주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금일세. 구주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맘을 그의 피에 적시네. 구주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금일세. 구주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세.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구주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금일세. 구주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함께 계시리로다. 구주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금일세. 구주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이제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미가 641장 부르시겠습니다. 찬미 후에 박인호 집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그윽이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곤히 싸네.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부활을 깨내어 가져갈 자 그 누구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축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안이 어디 있나. 그대 살아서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려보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말씀 생각하시면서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미가 386장 부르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당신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하나님의 언약하심 진실하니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